Happy New Year!
모발
N!
저! 스!
저는 경희대 피부과 유방린입니다. 각자 선생님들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아주대학교 피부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지웅입니다.
안녕하세요. 분당서울대학교 병원 허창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킴스 피부과의 조학래 원장입니다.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이 우리 모발 마지막 편인데요. 오늘은 탈모의 전문적인 치료 방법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학래 선생님, 탈모 치료는 종류가 많은데 어떤 치료들이 있나요?
네, 탈모 치료는 크게 세 가지 관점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그 악화 원인이나 어떤 발병 원인을 차단하는 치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가늘어진 모발의 성장을 촉진시키고 정상화시키려는 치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렇게 모발이 성장이 촉진되고 정상화되는 과정에서 필요한 영양 성분을 공급하는 치료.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발병 원인이나 악화 원인을 차단하는 치료는 사실 탈모의 그 진단에 따라서 다 달라지겠지만, 가장 흔한 탈모인 안드로겐성 탈모증인 경우에는 뭐 피나스테라이드 생각해 볼 수 있겠고, 원형 탈모증인 경우에는 이제 그 자가 면역의 이상 반응을 정상화시키는 그 다양한 그 치료들이 있겠죠. 그 모발의 성장을 촉진시키고 정상화시키는 치료는 그 주사 치료나 레이저 치료가 있는데, 그 밖에도 이제 자가혈 중에서 모발 성장을 촉진시키는 그 성분들만 모아서 그 주사하는 그 자가혈 성장인자 주사 치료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리고 영양 성분을 공급하는 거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미네랄이나 비타민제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탈모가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종류마다 치료 방법이 좀 다른데요. 우리 첫 시간에 얘기했던 흉터가 남는 영구적인 반흔성 탈모가 있고 비반흔성 탈모가 있는데요. 영구적인 반흔성 탈모는 모낭이 죽었기 때문에 모발이 나지 않으니까 그 경우는 모발 이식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물론 진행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항염증 치료도 하지만 반흔성 탈모는 모발 이식만이 답이고요. 그 다음으로 흉터가 남지 않는 원형 탈모, 휴지기 탈모, 안드로겐성 탈모가 있는데, 원형 탈모는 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스테로이드나 면역 조절제 이런 걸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원형 탈모는 모발을 심어도 다시 면역 반응이 생겨서 탈모가 발생하기 때문에 원형 탈모는 모발 이식하는 질환은 아닙니다.
그리고 휴지기 탈모는 어떤 스트레스나 급성 열병, 출산 이런 원인이 있고 나서 생기는 일시적인 탈모이기 때문에 원인이 없어지면 호전될 수가 있고요. 우리 그동안 많이 얘기했던 안드로겐성 탈모는 초기에는 바르는 미녹시딜 같은 치료를 하고 중기에는 말씀 주신 피나스테라이드나 두타스테라이드를 복용하고 심하면 모발이식도 병용하고 그런 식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임신 중 탈모 치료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허창훈 교수님.
임신을 하게 되면 이제 대부분 기존에 있던 탈모도 멈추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아기를 키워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성장인자가 나오기 때문에 탈모도 좀 많이 일어나지가 않는데, 기존에 사용했던 그런 약제들을 쓰고 있는 도중에 이제 임신을 하게 됐다. 그래서 이게 이것 때문에 혹시 뭐 중절 수술이나 이런 걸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전혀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쓰고 있던 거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바르는 약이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 그런 바르는 약 같은 경우에는 뭐 바르는 약을 바르는 동안에 임신을 했다고 하더라도 태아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건 걱정하실 필요가 없지만, 이게 임신을 하고 있는 동안에는 탈모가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또 임신을 하고 있으면서 굳이 또 약을 우리가 계속 사용할 필요는 없겠죠. 근데 한 가지 이제 임신을 할 때는 괜찮았는데 출산을 하고 나서 머리가 빠지다고 대부분 여자분들이 다 이게 호소를 하세요. 그래서 출산을 하고 머리가 빠지는 경우는 이제 출산하자마자 바로 빠지는 것보다는 아기가 한 100일 정도 됐을 때, 그러니까 한 3개월 정도 지나서 머리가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는 이제 휴지기 탈모라고 그래서 일시적으로 진행되는 탈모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두더라도 한 3, 4개월 지나면 다 회복이 되지만 간혹은 이제 1년이 지나서도 회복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혹시 다른 원인 때문에 그렇지 않는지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병원에서 전문의의 도움을 받아서 한번 진단을 받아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모발이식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 최주용 선생님, 우리 모발이식하면 이식한 모발은 영구적으로 유지가 되죠?
저희가 이제 모발 이식을 할 때는 보통 잘 빠지지 않는 이 머리 뒤쪽에 있는 후두부에 있는 머리카락을 이제 탈모 부위에다 이식을 해주게 되는데, 이 뒤쪽에 있는 머리카락은 시간이 지나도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잘 유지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이제 문제는 탈모가 있는 부위에 그 이식한 머리카락은 잘 유지가 되는데 그 주변에 있는 그 머리카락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모발 이식을 한 후에도 이러한 자연스러운 상태를 잘 유지를 하려면 어느 정도 관리와 치료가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최주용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뒤에 머리를 떼서 앞에 심어놓으면 심어놓은 모발은 빠지지 않는데 약물 치료를 하지 않으면 그 기존에 있던 다른 머리들은 빠져서 심어놓은 머리만 섬처럼 남아서 아주 우스꽝스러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심어놓은 머리는 안 빠지지만 약물 복용을 하지 않으면 탈모가 진행하기 때문에 지금 심어놓은 머리 플러스 지금 있는 머리를 유지하려면 약 복용이 꾸준히 필요하겠습니다.
간혹은 이게 섬처럼 머리가 남아서 그거 제거해달라고 또 제모 레이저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지속적인 치료를 한다는 가정하에서 저희가 이제 모발 선을 결정을 하든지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 나 이제 모발 이식 했으니까 더 이상 치료 안 해도 돼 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 모발 이식이 탈모 치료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속적인 치료를 계속 해야 된다는 점을 잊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얘기가 나온 것 같아요. 모발 이식이 치료의 시작이다. 그러면 모발 이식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비절개 방식도 있고 절개 방식도 있고 이거 제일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조항래 원장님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까 말씀 다 하신 것처럼 후두부에 있는 모발을 탈모 부위에 이식하게 되는 건데, 이 후두 모발을 얻을 때 어떤 방식으로 얻느냐가 비절개냐 절개냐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 이식모가 겉에서 보이는 그 모발이 중요한 게 아니라 피부 속에 있는 그 모근, 모발을 만들어내는 모근이 모발 이식에서 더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모근을 어떻게 얻냐, 이게 관건인데, 절개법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피부를 이렇게 모발이 있는 피부를 떼어내고 그 떼어낸 부분을 봉합을 하는 방법을 절개법이라고 하고, 비절개법은 어떻게 보면은 절개를 전혀 안 하는 게 아니고 그 모발 하나하나씩, 모낭 단위 하나하나씩 펀치로 절개해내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모발 이식을 할 때 탈모의 정도, 그 다음에 후두부 피부의 상태, 그리고 모발 이식의 계획, 이런 거에 따라서 어느 방법이 제일 최적의 방법인지를 골라서 그 방법으로 수술을 계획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많은 시청자분들이나 환자분들이 모발 이식이 만병통치약이라고 많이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모발 이식을 할 때 이제 대부분 이제 그 환자분들이 모발 이식은 100% 다 좋아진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고요. 이식해서 효과가 좋은 분이 있고 이식을 하더라도 효과가 좀 그 다른 사람에 비해서 좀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가장 효과가 좋은 거는 일단은 그 아까 조광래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뒷머리에서 모근을 채취를 하는 거거든요. 뒷머리가 풍성하면 풍성할수록 효과가 당연히 좋겠죠.
근데 뒷머리가 가늘어져 있는 사람은 그걸 갖다 심어도 가는 머리카락을 갖다 심기 때문에 풍성한 머리를 갖다 심은 거는 효과가 훨씬 좀 떨어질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모발이식 할 때 저희가 이제 착시 현상을 좀 많이 일으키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레이어 효과라는 게 있어요. 겹쳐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 앞에 헤어라인 같은 경우는 이게 겹쳐 보이는 효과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10개를 심어도 한 3, 40개 정도 심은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정수리 같은 경우에는 10개를 심으면 10개 심은 효과밖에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앞에 헤어라인 심는 것보다는 정수리 쪽의 효과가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러한 차이 때문에 뭐 사람마다 효과는 천차만별이 좀 될 수가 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100개를 갖다 심으면 누가 수술하든지 간에 최소한 90개 이상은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거는 아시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모발이식을 좀 계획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얘기하자면 아까 얘기했듯이 원형 탈모나 휴지기 탈모 이런 치료가 가능한 그런 탈모 질환에 모발 이식을 하는 일이 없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모발 이식을 했어도 나머지 머리 유지를 위해서 반드시 탈모 치료약은 계속 복용해야 한다. 이게 가장 중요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4명이서 이제 모발 치료에 대해서 얘기 나눴고요. 저희 총 6편에 걸쳐서 모발과 탈모에 대한 얘기 나눠보았는데 시청자 여러분들께 유익한 시간이 됐기를 바라겠습니다. 2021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소망하는 일 모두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저희 피부과학회 TV에 새로운 주제가 업로드 되는데요. 계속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